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되는 마태복음서 강해입니다. 마태복음서 강해 131강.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서 21장 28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맏아들은 대답하기를 싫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 뒤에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대답하기를 예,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서는 가지 않았다. 그런데 이 둘 가운데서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예수께서 이렇게 물으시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맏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옳은 길을 보여주었으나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다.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않았으며 그를 믿지 않았다. 예, 오늘 본문 말씀부터 계속 이어지는 세 비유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두 아들의 비유, 그 다음에 포도원과 소작인의 비유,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들은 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세리와 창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가게 되었는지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않았고 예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강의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죠. 공관복음서의 가장 중요한 공통 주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첫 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여라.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도 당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예, 오늘날 많은 사람이 하나님 원하시는 사랑이나 자비, 정의와 평화를 위해 살지 않고 돈을 위해서 대부분 살아가듯이 또 세상 모두가 함께 사는 공존과 상생의 세상보다는 그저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일들이 많이 있듯이 예수님 당시에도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가라고 물었을 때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의 뒤를 이어 회개하라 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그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세리와 창녀라고 표현된 당시에 죄인들로 낙인 찍힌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리와 성노동자들은 가장 회개하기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인식이 광범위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의 괴수들쯤에 드는 거죠. 도저히 이제 정화시키긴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인식이었습니다. 당연하죠. 세리는 민족을 배신하는 자였고 성노동자들은 인간이 자신의 목숨을 얻기 위해서 하는 직업으로는 너무나도 비참한 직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사람들보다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이 더 회개하기가 힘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의 문제들도 가만히 짚어보면 일반 신도들의 잘못도 있겠지만 목회자들의 잘못이 먼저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래도록 가르치고 설교하던 목사들은 또 대부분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직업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지다 보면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의 그 신앙과 또 목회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성찰하는 그런 작업을 잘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실들을 말하기 위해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라고 말했는데 아들이 싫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부분 조금 놀랐죠. 왜냐하면 아버지 면전에서 아버지의 명령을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어긴 아들의 모습은 사실 예수님 당대에는 매우 낯선 장면이고, 이렇게 부모의 명령을 면전에서 거역해서 업신여기는 자는 돌을 들어서 사형을 하는 것이 일반적 관례였고 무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못된 자식이 뉘우치고 결국은 일을 하죠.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똑같이 말을 합니다. 근데 둘째는 네, 가겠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아주 말로는 잘했는데 실제로는 안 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한 다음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라고 묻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실제로 일을 가서 했던 맏아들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이 비유를 가만히 우리가 한번 분석해 보면 나중에 회개하기 전에 맏아들, 즉 싫습니다라고 말한 맏아들이나 또 실제로는 가지 않은 둘째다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즉 아버지 앞에서 잘못한 아들들이죠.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성전과 유대교 신앙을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용했던 대제사장들이나 백성의 장로들도 옳지 못한 것이고, 그렇다고 민족을 배반하고 세리가 되는 사람들, 그리고 구약의 성결법을 어긴 사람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 옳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 당시 일반 사람들의 눈에는 세리나 성노동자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으로 보인 거고 종교 지도자들은 거룩한 사람으로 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겉에서는 거룩한 척하고 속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백성들의 여론에나 신경 쓰면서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 데만 골몰하는 그런 종교자들의 위선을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역시 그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그런 운동에 동참하지 않죠. 그러나 세리나 성노동자들은 다릅니다. 당시 쓰레기 취급받았던 이 사람들이 도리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요. 첫째, 믿음이 있고 없고는 말이 아니라 실천에 따라서 판가름 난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예하고 실천하지 않은 사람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부를 수 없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라고 말하기도 어렵죠. 믿음은 실생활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 TV 교육방송에서 아이들 훈육하는 것에 대해서 전문가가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많은 부모가 말로 잔소리를 하지 훈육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 즉 말로 잔소리를 하는 것을 훈육으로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밥을 먹으려고 하지 않는 아이에게 밥을 직접 먹이는 것이 훈육이고, TV를 늦게까지 보는 아이에게 TV를 꺼버리고 못 보게 하는 것이 훈육인데 말로 밥 먹어라 밥 먹어라 TV 꺼라 TV 꺼라 이렇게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 제가 아는 정신과에 있는 의사 후배가 안식년에서 그 미국에 갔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 아이들을 학교에 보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있었던 일을 페이스북에 썼는데 그게 아주 의미가 있어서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금 깁니다만. 학교도 부모도 아이들을 훨씬 많이 훈육합니다. 한국보다 규칙이 적긴 하지만 규칙을 어기거나 혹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일에 대해서는 일관되게 엄격하게 벌을 받습니다. 그리고 엄마들도 자기 아이들뿐 아니라 남의 아이들이 잘못할 때도 확실히 지적을 합니다. 한 번은 축구팀 해프타임 브레이크 때 간식을 먹다가 아이들이 남은 쓰레기를 엄마에게 주니까 한 엄마가 엄마는 쓰레기통이 아니야 라고 아이들에게 일일이 말을 하고 과자 박스를 뜯어서 쓰레기통을 만들어서 여기에 버려 라고 기능시켰습니다. 한국에서 운동회 날 아이들이 먹고 남은 것을 엄마들 혹은 친구 엄마들에게 주는 것을 많이 보았고, 그럴 때 다른 아이를 지적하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게 보였습니다. 또 아이들이 갈등을 해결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교육받습니다. 딸아이가 학교에서 뮤지컬 알라딘에 참여하고 싶어서 오디션을 준비하면서 걱정을 할 때 친구들이 내가 남의 나라에 와서 뮤지컬에 참여하려고 한다는 것만으로 대단한 거야. 나는 아마 남의 나라에 갔으면 6개월 만에 뮤지컬을 한다는 시도조차 못했을 거야 하면서 위로해주고, 아이가 한국으로 돌아갈 때도 아이를 위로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능력이 한국 아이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라 어려서 유치원 때부터 남의 감정을 읽고 생각하고 배려하고 표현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은 어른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축구를 하면서 운동장에 놀면서 어른들이 없는 상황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도 아이들이 나는 네가 뭐뭐 하는 것이 싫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내가 운동하는데 방해가 되어서 불편하고 속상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명확하게 얘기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한국 같으면 어른들도 얼굴을 마주보고 불편한 것을 표현하는 것을 잘 못하겠지만 대신 뒷담화 같은 걸 많이 하죠. 얘기를 듣는 사람들도 여기 애들처럼 쿨하게 받아들이지 못할 겁니다. 이런 능력도 병원에서 제가 친구 사귀기 그룹 치료를 할 때 열심히 가르치는 능력인데 사실은 유치원 때부터 교육과정에 포함되어야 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 할 때 이 모든 것들은 몸의 훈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몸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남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는 특히 그렇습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의 세리와 성노동자들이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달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이들이 진정으로 회개했고 오히려 백성들이 믿었던, 하다고 믿었던 그런 사람들이 더 나쁜 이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겉으로 보기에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또 교회에도 다니지 않는데 그 사람의 사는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함부로 말하는 것, 판단하는 것 정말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처음에는 싫다고 했지만 나중에는 회개하고 일을 한 그 맏아들 이야기를 통해서 회개한 인간에게 위로를 해주시고 말로만 떠드는 인간에 대해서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뜻대로 직접 실천하며 살았다면 우리는 칭찬을 받을 것이고 힘도 나고 위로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로만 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못하면 우리도 예수님의 경고를 받아야 할 거죠. 그러면 빨리 뉘우치고 정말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바는 모든 이들이 자신의 잘못을 깨우치고 돌아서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 삶을 한번 돌아보고 내 믿음이 정말로 삶으로 이루어지는 믿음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우리 마태복음서 강해도 소개시켜 주시고요. 제가 평화나무에서 말씀하시면 또 새로 시작했습니다. 그것 또한 여러분 한번 보시면 또 수요성경회와는 다른 맛으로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